십칠 시 오십 분. 여기는 이제 김제역 앞입니다. 김제역. 예, 여기 택시 보면은 예, 위성 브랜드 콜택시, 지평선 콜택시. 예, 김제가 이제 벽골제, 금산사, 지평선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죠. 금산사 아이씨 시청. 방금 십칠 시 사십칠 분 발, 에, 이제 목포에서 올라와서 정차했다가 사십칠 분에 행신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열차 논산 경유편 출발했고요. 이제 그 다음에 오후 여섯 시 오 분에 도착해서 칠 분에 출발하는 용산행 무궁화호가 있고요. 이제 그 뒤에 목포에서 올라오는 아이티엑스 새마을호, 그 뒤에 광주에서 올라오는 아이티엑스 새마을호, 예, 요렇게가, 아, 서울행 마지막. 보니까 서울행이 열다섯 편, 그 중에 케이티엑스가 두 편. 에, 제가 타는데 무궁화호가, 어, 목포에서 올라오는 무궁화호로, 어, 서울 이제 용산 가는 마지막 편이고요. 아, 그 뒤에는 이제 익산까지 가는, 에, 무궁화호가 있죠. 에, <clears throat> 오늘 에, 날씨가 안 좋고 지금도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에, 날씨가 안 좋아서 상당히 걱정이 많이 됐는데, 에, 저 모악산 등산은 뭐 아주 성공적으로 잘 했습니다. 에, 등산을 빨리 마치고 뭐 벽골제에 가본다 만다 뭐 생각했던 것은 뭐 어처구니 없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였고요. 모악산 등산 마치고 금산사를 뭐 설렁설렁 보고 정말 건성으로 보고 말도 안 되게 건성으로 보고, 예, 거기 이제 주차장에서 버스를 타고 여기까지 사십 분이나 걸렸습니다. 사십 분. 버스가 뭐 빨리 달리지는 않습니다. 예, 근데 기사님을 비난할 수는 없고요. 어, 도로 자체가 뭐 특히 이제 농촌 지역에는 보니까 뭐 다 사십 킬로미터, 예, 최고 속도가. 음, 기사님 그걸 또 딱 지키고 오니까 뭐 정말, 예, 예, 천천히 오더라고요. 예, 그리, 그리하여 이제 이번에도, 음, 김제 시내 구경은 뭐 이제 결국 하지 못하고 그냥 바로, 예, 서울로 이제 올라가게 됐습니다. 여기 도착했을 때 한 오십 분 정도인가 시간이 남아 있었는데 가볍게 식사를 했고요. 왜냐하면 이제 세 시간 반이나 가야 되니까 가볍게 식사를 했고, 어, 지금 이제 열차 타려고 이제 왔습니다. 제가 막 도착했을 때 케이티엑스가 들어오고 있었고요. 에, 이제 목포행 무궁화호가 지금 이제 들어올 거고, 이제 그 다음에 물론 이제 방향은 다 다르지만, 예, 어디 보자. 무궁화호 익산 십팔 시 사십칠 분. 아, 그 뒤에, 예, 그 뒤에 저건 그 뒤에 십구 시 십 분 아이티엑스 목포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십구 시 이십 분 용산 케이티엑스. 어, 케이티엑스, 아, 저거, 저건 목포행, 목포행. 예, 이게 지금 양방향을 그냥 시간 순서도 쫙 배열을 하니까 저는 약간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전라북도에서는 이제 당연 뭐 전주가 크고, 이제 그 다음이 이제 익산, 군산이고요. 예, 정읍이 인구가 한 팔만 삼천, 아, 저, 저, 십만 삼천. 여기 김제는 한 팔만 삼천. 에, 어쩌면 이제 전주하고 굉장히 가까운 도시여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에, 제가 타고 갈 열차, 다음 다음 열차가 서울행 마지막 열차이긴 한데, 여기서 이제 전주로 나가서, 어, 전주로 나가서 아마, 아, 그 시간에라도 서울 올라가는 편이 아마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고속버스가 또 있으니까 여기도 있고 전주도 있고, 전주는 굉장히 가깝습니다. 에, 기차 타면 한 십 분? 십 분 정도 걸리나? 예, 뭐 하여간 그렇습니다. 에, 그래서 지평선 축제가 시월 팔일부터 시월 십이일까지 벽골제 중심으로 열리는군요. 에, 저런 축제도 와보면 좋긴 한데 제가 아마 오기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에, 에, 근데 이제 하여간 전반적으로 에, 팔만 삼천 정도 되는, 에, 도시인데, 에, 지금 현재의 타이밍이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너무 조용하네요. 에, 너무 조용해요. 그래도 일전에 방문했던 광주역 앞보다는 조금 낫다. <laughs> 도시는 작지만 그래도 광주역보다 좀 낫다 뭐 이런 기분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너무 조용합니다. 예. 십칠 시 오십사 분이니까 이제 제가 탈 열차도 행선 플랫폼 아마 떴을 것 같습니다. 예. 타기 위해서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심해서 가야지. 예. 그렇죠. 십팔 시 칠 분 용산 이 트랙으로 가라고 되어 있네요. 십팔 시 칠 분에 용산, 그 다음에 이십구 분에 광주행 아이티엑스가 있고요. 사십팔 분에 목포행, 예, 무궁화호가 들어오고, 십구 시 십일 분에 목포행 아이티엑스 새마을호. 예, 그리고 십팔 시 이십팔 분 용산, 저게 아마 저 목포에서 올라오는 아이티엑스인가 보다. 그 다음에 십구 시 이십 분 그 뒤로 용산 가는 저 아이티엑스가 또 있을 텐데, 십구 시 이십 분 이후로 제가 본 바로는 열다섯 번이었거든요. 열다섯 번. 네, 열다섯 번이었거든요. 이게 김제역 열차표를 보면 상행이, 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오, 어? 열아홉 편이네. 응? 열아홉 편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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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산 종착이 있으니까 열아홉 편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네 편, 열네 편. 네, 열네 편. 네, 열네 편입니다. 네, 열네 편이다. 네.
열네 편, 열다섯 편, 그건 좀 헷갈리고요. 어쨌든, 예, 지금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예. 저 멀리, 저 멀리 있는 연선이 그 오늘 저 했던 그, 예, 저기 저 산 위에 저 안테나 보이거든요. 예, 저게 이제 자기가 모악산이구만. 예, 아쉽습니다. 예, 김제역 앞을 잠깐 이렇게, 예, 산책 뭐 비스무리하게, 예, 보긴 했으나, 예, 김제시를 이번에도 또 제대로 구경을 못하고, 김제시를 구경한다는 것은 이제 시내보다는 벽골제, 벽골제를 좀 가서 보고 왔어야 되는데, 예, 벽골제 구경을 못하고, 예, 이렇게 그냥 올라가게 된다. 음, 할 수 없죠. 세상사 모든 거 다 자연스럽게 해야지 억지로 할 수 없는 거니까. 에, 보자. 삼, 사 번이 목포 광주 방면, 일, 이 번이 용산 서대전 익산 방면. 그렇다면 이쪽으로 가야 되겠군. 하이텍스 마음 무궁화 칠팔 용산행 무궁화호, 익산, 함열, 강경, 논산, 연산, 계룡, 서대전, 신탄진, 조치원, 아, 부강도 서는구나. 조치원, 전의, 천안, 서정리, 평택, 서정리, 수원, 영등포. 그, 저, 안양을 제외한, 안양, 예, 안양을 제외한 상정 가능한 모든 역에 다 서는, 예, 조금 늦게 가는 편이네요. 어. 내려올 때보다 더 많이 서는, 예, 함열도 서고요, 예, 부강도 서고요, 전의도 서고요, 예, 서전이도 섰지 아마, 예, 서정리도 서는 것 같고, 예. 여기서는 이제 도심도 있고 저쪽에, 예, 저쪽에 이제, 예, 산들이 보여서, 예, 그 뭐야, 예, 지평선이 여기는 안 보이는데요. 예, 김제가 이제 과연 우리나라의 이제 지평선의 도시이죠. 아, 여기서 끝에서는 저쪽, 여기, 여기서 눈으로 보기에는 좌측으로 휘는구나. 예. 건너편에, 예. 예.
예. 신태인, 예, 신태인 익산. 그러니까 이건 이제 재래선 위주의, 예, 편선지표죠. 예, 평택, 서정리 소속. 예, 아, 천, 천, 예, 천사백사 호. 음. 산하멸, 강경, 논산, 연산, 신단진, 부강, 전주, 전위. 예. 부강, 전위, 서정리 이 다 서는 건 저도 별로 타본 경험이 별로 없습니다. <laughs> 정말 많이 산다. <laughs> 예. 그러나 요금은 여기가 전주 용산간보다 뭐 백 원, 이백 원 정도가 그렇게 쌉니다. 예, 거리가 조금 더 짧은가 봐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예, 일단 여기까지 예, 왔습니다. 항상 이제 그 어떤 일정을 마치고 서울로 올라갈 때는 약간 또 피곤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또 성취감을 느낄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약간 좀 처연하기도 하고, 되게, 되게 이제 황혼 뭐 이런 상황에서 이제 기차를 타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비가 눈, 아, 저기 또, 예, 케이티엑스 산천 달려간다. 예, 화면은 어떻게 나올지, 예, 잘 나오네, 화면에. 예. 예, 그 호남선은 음, 단편성이 많습니다. 단편성이. 근데 서대전 경유편은 아마 그 산천 단편성이 아니라 원래 케이티엑스로 굴리는 것 같던데, 예, 저도 단편성이래요. 아, 저거 타고 가면 한 시간 얼마 만에 용산에 도착할 수 있는데. 예. 예, 자, 잘 달린다. 예. 지금 이제 얼마 안 가서 이제 속도 줄여야 될 겁니다. 예, 익산 도착할 거니까. 네, 상당히 빠르죠. 상당히 먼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예. 예, 일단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